코스피, 코스닥 이틀 연속 뚝, 밸류업 실망에 반도체주 부진. 정부가 기업의 밸류업 지원 방안을 발표한 이틀날인 27일 코스피와 코스닥이 연이틀 동반 하락했습니다. 해당 대책 발표를 계기로 저PBR주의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한 데다 이들 가치주를 대신해 증시를 떠받칠 것으로 기대한 반도체 등 성장주도 부진한 결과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날보다 22.03포인트, 0.83% 내린 2625.05로 집계돼 이틀 연속 하락했습니다. 전장보다 7.68포인트, 0.29% 오른 2654.76으로 시작한 지수는 오전에는 내림세 속 등락을 거듭했으나 오후 들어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오후 장중 한때 2619.38으로 2620선을 내주기도 했으나 이후 회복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기관이 495억 원을 순매도했으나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1,650억 원, 371억 원의 매수 우위로 낙폭을 제한했습니다. 외국인은 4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관은 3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개인은 이전에 4거래일 연속 매도 우위에서 매도 우위로 전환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장보다 0.1원 내린 1,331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코스피는 기관의 순매도 속에 오후 들어 외국인도 순매도로 전환하며 변동성이 커졌다라며 밸류업 모멘텀은 어제로 인달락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셀트리온이 4.35% 정도만 올랐을 뿐이며 나머지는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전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엔비디아에 제공할 고대역폭 메모리의 대량 생산을 시작한다고 밝힌 뒤 경쟁 심화 우려에 4.94% 하락했습니다. 현대차가 마이너스 0.21%, 기아가 마이너스 1.48%, 삼성물산이 마이너스 3.35% 등 저PBR주뿐만 아니라 LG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1.83%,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0.62%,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1.5%, LG화학이 마이너스 1.27%, 네이버가 마이너스 0.3% 등이 줄줄이 내렸습니다. 삼성전자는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는 의약품이 0.89%, 증권이 0.33%, 기계가 0.23%만이 상승했고 나머지 전 종목이 하락했습니다. 하락한 업종 중에는 전기가스업이 마이너스 2.11%, 유통업이 마이너스 1.84%, 운수창고가 마이너스 1.79% 등의 낙폭이 큰 편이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13.65포인트, 1.57% 내린 853.75로 장을 마쳤습니다. 이는 3거래일 연속 하락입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2.7포인트, 0.31% 오른 870.1으로 출발했으나 이후 줄곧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이 각각 1,553억 원, 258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였으나 개인이 2,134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난 14일 이후 10거래일 연속 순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기관은 7거래일 연속, 외국인은 4거래일 연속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알테오젠과 셀트리온 제약이 각각 0.57%, 9.03% 오르며 전날에 이어 바이오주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엔켐이 0.45%, 신성델타테크가 1.53%도 오른 종목이었습니다. 내린 종목으로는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2.27%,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1.86%, HLB가 마이너스 2.7%, HPSP가 마이너스 2.39%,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1.66%, 리노공업이 마이너스 1.4% 등이 있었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12조 3,827억 원, 10조 7,907억 원이었습니다. 전날에 비해 각각 1조 6,100억 원, 2,800억 원 늘어난 결과입니다.